중간에 넣어주셔도 돼요. Check books out or check out books. 이 책들을 좀 빌리고 싶습니다. 이 책을 좀 빌려서 나가고 싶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I want to check out these books. I want to check out these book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I want to borrow these books. 똑같은 얘기예요. 자, 그랬더니 사서가 뭐라고 했냐면요. Okay, can I have your student ID, please? 우리가 소위 학생증이라고 하는 말도 영어로 막상 뭐라고 하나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경우 있는데 학생, 자, student 붙여주시고 identification의 약어죠. 자, ID 붙여주시면 됩니다. Student ID. Do you have your student ID? 자, 그러면 학생증 있으십니까? Can I have your student ID? 라는 건 학생증을 주세요 라는 얘기가 되겠죠. Can I have your student ID, please?
자, 켄이 학생증을 건네주면서 "Here you are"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여기 있습니다. Here you are. When are they due back? They는 분명히 지금 빌리고 있는 책이 되겠죠. 자, when are they due back? DUE 같은 경우는요, 두 가지의 발음이 가능한데요. 자, DOO 발음으로 do 하시거나 아니면 DYU로 due 두 가지 둘 다 가능한데요. 자, 언제까지 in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when are the books due back 혹은 when are they due back 하면은 언제까지 반납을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됩니다. So, 자, 일단 학생증을 건네주면서 그런데요, 이 책들 언제까지 반납을 해야 하죠? When are they due back? 물어봤죠. 그랬더니 librarian says, well, they are due back. 언제요? In a week from today. 자, 언제까지 반납을 하셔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요. They are due back 언제요? A week from today니까 오늘로부터 일주일 후에 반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로부터 일주일 후까지 책을 쓰시고 반납을 해주세요라는 말 되겠죠. So one more time. When are they due back? Oh, they are due back in a week from today. 오늘로부터 일주일 후에 반납을 하시면 됩니다. 자, due 같은 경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언제까지 in이란 뜻이니까 예를 들어서요. When is the baby due? When is the baby due? 그럼 출산 예정일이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이 될 수도 있겠죠. 자, due 기억하시고요. 여기서는 언제까지 책을 반납을 해야 합니까? 라는 뜻으로 사용됐다는 거 챙겨두세요.
오늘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 due라는 단어를 알고 쓰시면 언제까지입니까? 예를 들어서 due back, back이 붙은 이유는 뭐예요? 다시 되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back이 붙은 거고 예를 들어서 리포트라든가 보고서 같은 것이 언제까지 마감입니까? 언제까지 내야 됩니까? 그러면 when is the paper due? When is the paper due? 혹은 3일 내에 내야 돼. It's due in 3 days. 이런 식으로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in에 해당하는 말이기 때문에 back을 붙인 건 다시 되돌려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붙은 거고 언제까지인 시점을 물어볼 때 이 due라는 단어 여러분이 잘만 활용하시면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켄이 그랬더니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Can I get an extension? Extend라는 동사는 늘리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extension 하면 연장의 개념이죠. 즉, 대여 기간을 연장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오늘로부터 일주일 동안 책을 빌렸을 수가 있는데 그때 가서 연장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죠. Can I get an extension? Can I get an extension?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렇죠? 자, 어떤 대답이 나오냐면요. 사서가 Well, you have to return them and check them out again. 그랬죠. 일단은 반납을 해야 돼요. 자, 반납 동사 어렵지 않죠? 되돌려주는 거니까 return. 그렇죠? You have to return them. 먼저 책을 반납을 하시고 다시 이렇게 대여를 해야 된다. 다시 빌려서 나가야 된다는 말이 되겠죠. You have to return them and check them out again. 자, 이렇게 대명사가 나왔을 경우엔 check out them 하면 안 되고 구동사 반드시 사이에만 꼭 넣어줘야 됩니다. You have to check out them. 안 돼요. You have to check them out. You have to check them out. 꼭 이런 어순으로만 쓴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그 다음에 켄이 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That's a hassle. 자, hassle, H-A-S-S-A, H-A-S-S-L-E, hassle인데요. 번거로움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that's a hassle 하니까 그거 참 번거롭네요 라는 말을 하는 거죠. And then he says, can't I do it over the phone? Can't I로 시작을 했어요. 뭐뭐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Can't I do it over the phone? 자, over the phone 하면 전화상이란 뜻이죠. 전화로는 못합니까? 라고 물어보죠. Can't I do it over the phone? Can't I do it over the phone? And then the librarian says, I'm afraid not. 죄송하지만 그건 좀 어렵겠네요. And then she says, it's library policy. 자, 일단 뭐 도서관의 정책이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I'm afraid not. I'm afraid you can't do it over the phone. It's library policy.
자, 도서관 정책 자체가 일단 반납을 하고 재대여를 해야 되지 전화상으로 연장을 한다거나 그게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랬더니 켄이 뭐라고 하냐면요. I see. 자, 이건 I understand 얘기죠. 나는 봅니다가 아니에요. I see. 아, 그렇군요. 그렇죠? I see. Very nice. Is there a fee for late returns? 그렇게 얘기합니다. Fee. F-E-E. 자, 이 fee라고 하는 단어는 뭔가 내는 돈을 말하는데요. 주로 어떤 요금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벌금조의 어떤 그런 금액에서도 쓰는 경우가 많죠. So, is there a fee for late returns? Late return 하면 연체가 되겠죠. 늦게 반납한 거예요. 자, 책을 제때 반납하지 않으면 그에 대한 벌금이 부과가 됩니까? 이런 얘기죠. 자, 다시 하면 Is there a fee for late returns? Is there a fee for late returns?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사서가 이렇게 얘기하죠. Yes, it's $2 a day per book. 자, a day per book 다 어떤 뜻입니까? 하루에 하루만 늦어도 책 한 권당 2불씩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자, 그게 바로 연체료 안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It's $2 a day per book. 자, 각 권당 하루에 2불. 오케이? One more time. It's $2 a day per boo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Back in the day when people borrowed a lot of videotapes and DVDs, you always had to pay a late fee if you are late with a video or a DVD, or even with comic books, or even books, actually, I guess.
Ah, yes. Mm-hmm. Sure. Yeah. Uh-huh.
You go to those places called 만화방, right?
Uh-huh.
And <laughs> you actually check some books out, you borrow them, but if you return them late, they actually charge you a late fee.
Mm-hmm. Yeah, and it's totally fair.
It is actually, because you broke the promise, right?
Yeah, sure. Yeah.
Okay, well anyway, late fees can be charged for different things in different situations, but books are definitely good examples of you actually paying them, right?
Mm-hmm.
All right.
If you return them late, that is. Okay, we just took you through the dialogue. Let's listen to it one more time.
All right, I want to check out these books.
Okay, can I have your student ID, please?
Here you are. When are they due back?
Well, they are due back in a week from today.
Can I get an extension?
Well, you have to return them and check them out again.
That's